이천이십 년 유월 서울시 어딘가 늦은 시각까지 할 일을 마치고 돌아오는 한 청년이 있다. 오늘도 어김없이 카페에서 공부를 마치고 돌아온 오늘의 주인공 창캔 씨이다.
음.
전에 봤을 때보다 머리가 짧아지셨네요.
예?
무슨 일 있으신가요?
아, 머리요? 면접을 앞두고 있어서 머리를 짧게 잘라봤어요. 아무래도 머리가 길면은 좀 단정하거나 깔끔한 느낌을 주지 못하니까 머리를 좀 짧게 잘라서 좀 단정한 모습을 보일 수 있게.
사실 창캔 씨는 예술가병에 걸려서 머리를 꽤 많이 길렀었다. 이제 곧 면접 예정이라 머리를 짧게 잘랐다고 한다.
하지만 이렇게 짧게 잘라봤습니다.
좋은 결과를 기대해도 좋은가 본가.
아하, 어디 면접 오라고 한 곳이 있나 봐요?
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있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그런데 머리를 왜
그래도 한 군데 정도는 붙지 않을까요? 제가 그렇게 막 열심히 안 산 것 같지도 않고 능력이 막 딸린다고 생각은 하지 않기 때문에 뭐 한 군데 붙겠죠.
아직 이 험난한 현실을 잘 모르나 보다. 기대에 잔뜩 부풀어 있는데 과연 잘 될까? 창캔 씨는 현재 졸업을 유예하고 일자리를 구하고 있는 취업 준비생이다. 아직 제대로 취업 시장을 맛보지 못해 자신감 가득인 상태이다. 마치 매와 같은 눈으로 다양한 취업 사이트에 들어가 매서운 눈으로 기업을 골라보는데
넣을 데가 많이 있나요?
아무래도 그 코로나 영향도 있고 이래서 놀 데가 그렇게 많진 않은데 그래도 급한 대로 인턴도 넣어보고 하고 있으니까 뭐 한 군데 정도는 붙지 않을까요?
어디서 나오는 자신감인지는 모르겠지만 창캔 씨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래요. 며칠 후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어느 날 우리는 전에 찾아뵀던 창캔 씨를 찾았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었을까요?
예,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왔습니다.
들어오세요.
싸가지 없는 표정과 말투가 결과를 말해주고 있는 것 같다.
들어오세요.
면접 결과를 확인하고 있는 것 같다. 그런데 창캔 씨의 표정이 심상치 않다. 무슨 일이 있는 걸까?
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무슨 일 있나요?
아니요. 별일 없습니다.
그때 면접 예정이라고 하셨는데 면접은 보고 오셨어요?
아니요. 안 갔어요. 아니, 안 불러줘서 못 갔어요.
사람이 싸가지가 없어진 걸 보니 아마 모조리 떨어진 것 같다. 몇 시간째 자리에서 떠나질 못하고 다리만 계속 떨고 있다. 굉장히 불안해 보이는데 무엇이 문제였을까?
음, 그냥 별로 마음에 드는 구석이 없던데요. 그냥 뭐 난 잘할 수 있다, 자기 뽑아달라, 뭐 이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한마디로 별로 매력이 느껴지지 않는 사람이었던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창캔 씨가 취업을 할 수 있을까요?
그건 지가 알아서 해야죠.
마음이 심란해도 배는 고프다. 창캔 씨의 점심 메뉴는 무엇일까?
뭐 드시는 거예요?
네. 라면이나 그냥 먹으려고요. 대충 때워야죠.
오랜 자취생활을 하며 창캔 씨와 떼어놓을 수 없는 음식은 라면이다. 창캔 씨는 라면이 세상 최고의 음식이라고 생각할 만큼 라면에 대한 애착이 있다. 그래서 그런지 대부분의 저녁을 라면으로 때우며 연명해 가고 있다. 역시나 맛있게 잘 먹는다.
평소에도 이렇게 식사를 하세요?
그냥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먹고 나가는 편이긴 해요.
그래도 집에서 건강하게 챙겨 먹으시지 매번 라면만 먹으면 건강이 안 좋아지지 않나요?
혼자 살면서 어떻게 건강까지 챙겨요. 그냥 라면이나 먹다가 평생 취준만 하다 죽을 인생인가 보죠.
서류탈락 이후로 급격하게 성격이 삐뚤어졌다.
그리고 라면
창캔 씨가 먹는 라면을 보며 생각이 든 것은 라면계의 프리미엄 무파마에 계란까지 추가한 것을 보니 꽤나 위로받고 싶은 날이 아니었을까 하는 것이었다.
알아보신 분
먹어도 먹어도 채워지지 않는 이 허기짐은 무엇 때문일까?
점점 나이만 착실히 쌓이고 그렇다고 저를 불러주는 곳은 없고 조금 두려워지는 것 같아요. 정규직은 그렇다 치는데 지금 인턴까지 다 떨어지잖아요. 약간 좆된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얼른 돈도 많이 벌고 그래야 집도 사고 차도 사고 장가도 갈 텐데 말이죠. 대학을 괜히 나왔나 싶기도 해요. 전공을 살릴 것도 아닌데 괜히 눈만 높아지고 저 진짜 좆된 거 아니겠죠?
창캔 씨는 점점 자신의 처지를 깨달아가고 있다. 그러다 보니 자존감은 바닥을 치고 불투명한 미래를 생각하니 엄청난 불안감에 시달리고 있는 모양이다. 오늘 결과가 나올 예정이었던 회사에서도 연락이 오지 않았다. 떨어졌어도 결과라도 알려줬으면 속상함이 덜했을 텐데 아무런 연락이 없는 것이 오히려 창캔 씨의 마음을 후벼파고 만다.
아이씨.
속상한 마음에 괜한 곳에 화풀이도 해본다. 오늘 웃음을 보이지 않던 창캔 씨, 간만에 웃음을 보인다.
뭘 보시는데 그렇게 재밌게 보세요?
아, 그냥 옛날 사진들 좀 보고 있었어요. 아, 이때는 내가 꿈도 많았고 하면 뭐든 다 잘 될 줄 알았겠죠.
어린 시절을 추억하며 행복감에 취해 있다.
이런 거 보면 되게 기분이 좋으면서도 되게 착잡한 마음이 들기도 해요.
꿈이 정말 많았던 어린 시절, 그의 꿈은 정말 다양했다. 뭐든 하면 다 이룰 수 있을 것만 같았다. 하지만 세상은 생각보다 쉽지 않았고 마음처럼 되는 것은 하나도 없었다.
저런, 기분이 굉장히 좋지 않아 보인다. 현타가 심하게 온 걸까?
기분이 많이 안 좋으세요?
그냥 이제껏 제가 잘 살아왔나 그런 생각에 좀 답답한 마음이 드는 거죠.
떨어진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뭣도 모르고 좀 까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뭣도 아닌데, 그쵸? 아무래도 요즘은 취준생들이 다들 너무 잘하다 보니까 제가 좀 특색이 없지 않을까. 그래서 좀 자신감이 많이 없어요.
어떤 쪽으로 가고 싶으신데요?
저요? 약간 쑥스러운데 그냥 컨텐츠 관련? 뭐 어떤 분야는 상관없는데 그러니까 문화 관련된 그런 쪽으로 가보고 싶긴 해요. 근데 제 전공이 그런 쪽도 아니고 제가 그렇다고 재능이 그렇게 뛰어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걱정 많이 돼요, 솔직히.
사 년간의 대학 생활을 겪으며 나름대로 꽤나 열심히 살아왔다고 자부했지만 그것이 과연 자신에게 무엇을 남겼나 하는 생각에 열등감과 상실감에 빠져버린다. 취준의 목매는 우리 청춘들이 다들 이런 기분일까? 보이지 않는 창살 안에 갇혀있는 기분 같지 않을까?
물론 제가 많이 부족하기도 해요. 그래도 잠재력이 많은 사람이라고 제가 자부를 하는데, 근데 그거를 어떻게 어필을 하고 어떻게 보여줘야 될지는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분들도 자선 사업가는 아니니까요. 제가 못한 거죠. 자괴감에 빠져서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이도저도 안 되겠죠. 나아가야죠, 앞으로. 색다른 것도 해보고 이런저런 도전도 많이 해보고요. 지금 기분이요? 아, 응애예요.
무슨 생각하세요?
예?
무슨 생각 중이에요?
아, 빗소리도 들을 겸 그냥 비 구경하는 거죠. 근데 보다 보니까 제가 지금 일 층 살거든요. 근데 옆 건물이랑 이제 벽 때문에 햇빛이 잘 안 들어와요, 저희 집이. 약간 반지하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제가 햇빛을 보려면 뭘 해야 하나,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해선 어떤 걸 해야 되나, 그런 잡생각들을 하는 거죠. 언젠간 뭐 햇빛을 보겠죠, 저도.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 아직 그 물음에도 제대로 답하진 못하지만 어렴풋이라도 알아가기 위해 오늘도 어김없이 다듬어지지 않은 청춘이 하루하루를 살아간다. 가장 어두울 때가 가장 밝아지기 직전이라 하지 않는가. 이 세상의 모든 창캔씨들이 밝은 날이 하루빨리 찾아오길 바라본다.